사회적 거리 두기가 3단계로 격상되면 식당에서는 아예 음식을 먹을 수 없고 포장과 배달만 허용하는 방침이 검토 중입니다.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는 3단계에서 식당과 카페 모두 포장과 배달만 허용하고 매장 안에서 음식을 먹는 것을 금지하는 방안을 논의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현재 마련돼 있는 3단계 지침에서는 식당은 밤 9시 이후에만 매장 내에서 먹는 것이 금지됩니다. 정부가 고려 중인 방안이 시행될 경우 전국 85만 개, 수도권만 놓고 보면 38만 개 식당과 카페가 영향을 받게 됩니다. 모임도 기존 지침에서는 10인 이상을 금지하고 있지만 5인 이상으로 낮춰 방역을 더 강화하는 쪽으로 검토하고 있습니다. 다만 3,000㎡ 이상 대형마트 영업을 금지하는 현행 3단계 지침은 다소 완화하는 방향으로 가닥이 잡혔습니다. 생필품 판매는 허용하되 밀집도를 떨어뜨리도록 인원을 제한하는 쪽으로 검토 중인데 전국 5만 개, 수도권 2만 5천 개가 해당합니다.